오늘은 죠스 떡볶이죠. <laughs> 먹방 할 거예요. 어저께 너무 떡볶이가 먹고 싶은 거예요. <laughs> 어저께 밤에 진짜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 진짜 떡볶이 너무 먹고 싶다. 그래서 이제 떡볶이 사왔죠. 그건 아니에요. 제 돈 사온 거예요. 또 오해하지 마시고요. 어, 떡볶이 같은 거 후원 받는 사람이 거의 없죠? 자기 돈 사오는 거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죠스 떡볶이는 이제 동네에서 팔죠. 프랜차이즈점이라서 이제 하는데, 두 개가 약간 떡볶이가 좀 얇고 국물은 많죠. 대충 특징이 그거예요. 별거 없고 이제 간장도 있어요. 간장도 있는데 전 간장 없이도 잘 먹어요. 그래서 간장은 빼고 간장 없이도 맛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어떤 분이 이게 띄기가 가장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그렇게 상관없는데 저도 역시 이거 띄는 거 좀 힘들어요. 그래서 좀 그렇죠. 이렇게 칼이 있는 집도 있어요. 그래서 이 손잡이가 이렇게 이렇게 긁으면 칼이 돼서 이제 긁을 수 있게, 그리고 포크도 되고 그런 형태가 있는데, 근데 이 집은 그렇지 않죠? <laughs> 이거밖에 안 주니까. 일단 그래도 이걸로 뜯는 방법은 우선 이렇게 꾹 찔러요. 꾹 찌른 다음에 이거를 약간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똑바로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약간 비스듬하게 해서 쭉 이렇게 여기 끝에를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았죠? 잡은 상태에서 연필 긋듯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안 될 경우가 있으니까 또 이쪽에서 딱 따고 이렇게 간단하죠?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이게 지렛대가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면 잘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갑자기 생각 안 나요. 아무튼 여기서부터 해야 돼요. 따신 데부터 하면 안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나오죠? 이렇게. 그래서 딴 데다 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딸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없으면 힘들겠죠? 손으로 따야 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이 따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말 안 하고 음성이 좀 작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딱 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딴 곳에서부터 이제 하지 말고 그 안 딴 곳에서부터 하세요. 저도 이거 지금 설명하느라 잘하는 거지 원래 이렇게 안 따죠. <laughs> 이게 천재같이 따지 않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땄죠? 그 다음에 이 부분, 이 끄트머리 부분을 잡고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나오죠? 네. 대충 완성됐습니다. 맛있게 먹으면 되겠죠? 카메라가 앞에 있어서 <laughs> 약간 그때 당시에 먹으면, 그러니까 거기서 먹으면 더 맛있는데 이제 갖고 온 동안 약간 식었죠? 그러네요. <laughs> 아까 약간 그건 아쉽지만 뭐 카메라 담고 싶어서 이렇게, 저 혼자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혼자 먹기도 그렇잖아요. 그래서 혼자 안 먹었는데 말하면서 음성 녹음하면서 이제 먹을 수도 없고, 그쵸? 그래서 이제 갖고 온 건데 따끈따끈할 때 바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죠스 떡볶이는 특징이 굉장히 매워요. 굉장히 맵고 그게 특징이에요. 국물이 아주 끝내줘요. 딴 데보다 국물이 깔끔하고 위생적이에요. 생각보다. 잠시 멈춰놓고 이제 뭐 국물을 먹어야죠. 항상 그렇듯이. 아우, 역시 카메라 쪽이라서 이제 땡겨서 먹어야겠네 이거. 이렇게 해서 대충. 국물이 굉장히 좋아요. 깨끗하고 딴 데보다 위생적이고 이 집은 특징이 그 뭐지? 떡볶이도 맛있지만 국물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튀김 좀 사오면 좋은데 오늘은 튀김이 안 땡겼어요. 튀김이 땡길 때가 있잖아. 그래서 다른 BJ들은 이제 막 사오죠. 근데 저는 이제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저녁에 이걸 그렇게 먹고 싶은지. 저 죠스 떡볶이를 이제 배달을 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희 동네는 배달을 안 해서 <laughs> 왼손으로 먹어야겠네요. <laughs> 그럴 수는 없고. 이게 뭐지? 떡볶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떡볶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온도가 식어버린 맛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배달할 때는 이 특수용기를 사용하던지 밑에 뭐 이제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걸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이제 배달할 동안 떡볶이가 이제 굳지 않을 거 아니에요. 유일한 단점이 이제 떡볶이는 굳는다 그런 성질이 있어서 사장님이 이것도 넣어주셨어요. <laughs> 음. 어우, 진짜 맛있네요. 역시 국물 맛이 끝내줘요. <laughs> 이거 먹고 이걸 먹으면 굉장히 맵거든요. 더 매워지는데 이게 맛있어요. 짭짜름하니. 그 짭짜름하니 이제 국물 맛이 있죠. 그래서 잠시 멈춰놓고 어, 이제 거의 다 먹어갔죠?
이게 떡볶이는 진짜 온도에 민감해요. 그래서 바로 먹는 거랑 이렇게 식어서 먹는 거랑 진짜 천차이에요. 다른 것보다 국물이 육수가 좋은 게 이 김 같은 거 이런 게 들어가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제 비법이 있겠죠? 그래서 어떤 곳은 너무 시고 어떤 곳은 너무 맹맹하고 그런데 여기는 딱 맞아요. 진짜 뭐랄까 교과서적인 그런 맛이라고 할까? 근데 음, 국물 맛이 진하기도 하면서 맛있어요. 그러니까 어, 프랜차이저는 맛이 인공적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국물 맛이 괜찮아요. 어디보다 괜찮냐면 어, 충무김밥 있잖아요. 충무김밥도 굉장히 국물이 괜찮거든요. 근데 거기보다 더 좋아요. 이걸 딱 먹으니까 이제 튀김이 먹고 싶네요. <laughs> 그래서 아까 하려고 했던 얘기가 뭔 얘기냐면 음, 이런 거를 뭐 체인점이 아닌 곳에서 먹으면 떡볶이에 가끔 이제 설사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 가지 이제 비위생적인 것도 있고 그런데 프랜차이즈점이라서 그래서 꼭 깨끗한 건 아닌데 좀 그런 거는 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릴 때 떡볶이 아무 데서나 잘 먹었어요. 근데 설사를 하고 막 그러니까 이제 좀 가려 먹게 그래 되네요. 그러니까 무슨 메이커 따져서 먹냐 그게 아니라 그런 것 때문에 그렇죠. 비위생적으로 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개인 사업이다 보니까 그렇죠.
네, 반면 이런 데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신뢰성이 있어서 매워도 덜하죠. 오늘은 진짜 덜 맵네요. 딴 데 같으면 이렇게 빨리 못 먹었는데 매워서. 제가 원래 먹방은 잘 안 찍는데 예, <clears throat> 요즘 먹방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컨텐츠도 많이 없다 보니까, 그쵸? 요즘 거리가 없어서 이렇게 좀 찍어주세요 하는 업체가 있으면 많이 해줄 텐데 아쉽게 그런 업체는 많지 않네요. <laughs> 아이고, 다 흘리네. 카메라로 놓고 찍다 보니까 그렇죠? 기술 부족. 약간 이렇게 놓고. 아, 맵다. 조금 맵긴 하네요, 역시. 음, 비위생적이라는 건 뭐냐면 이 떡볶이를 재생 떡볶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좀 질이 안 좋은 떡볶이를 쓰거나 그럴 경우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시장 같은 데서 그런 걸 팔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잘 팔린다 하는 데도 마찬가지고 이제 깨끗한 데서 드셔야지 이제 설사 같은 게 안 나겠죠. 오뎅도 마찬가지로 오뎅도 이제 이런 데서는 시중에 파는 오뎅을 쓰지만, 그러니까 마트에서 파는 오뎅을 쓰지만 이제 시장 같은 데서는 이제 알 수 없는 오뎅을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맛이 약간 해하거나 약간 퉁퉁 불었거나 그런 느낌이 이제 오뎅은 안 드시는 게 좋겠죠. 근데 맛은 있어. 그런 오뎅이 또, 그렇죠? 이상한 맛이 있어요. 근데 건강상에는 안 좋으니까, 그쵸?
여기는 가격도 비싸지 않아요. <clears throat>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 이제 돈 주고 산 거예요. <laughs> 오해하지 마세요. 홍보해달라고 한 적도 없고, 네, 맛있어서. 다 먹었네요. 아, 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잘 먹었고요. 뭐지? 뭐, 딴 분들은 구독이랑 추천 눌러달라는데 저는 그런 말 안 해요. <laughs> 좀 그러죠. 그러니까 아무튼 잘 먹었고, 여러분들 이제 떡볶이 사 먹으시려면 죠스 떡볶이 전 추천하긴 하는데 대충 괜찮아요. 저 동네 떡볶이 가게 이제 추천한 집도 있고 그러는데 뭐 대충 그렇죠. 떡볶이가 다 거기서 거기지. 가장 이제 맛있게 먹었던 떡볶이는 그 백종원 거기서 나온 떡볶이 있었는데 울산에, 아, 부산이다. 울산이야. 부산에 이제 그게 떡볶이 있어요. 어, 물을 이렇게 깔아서 물을 쓰지 않고 물을 깔아서 이제 한 떡볶이가 있는데 그게 진짜 맛있어요. 다른 떡볶이 비교가 안 돼. 그 떡볶이가 가장 맛있는데 서울에 없어요. 서울에 없는데 있어도 비싸겠죠. 근데 아무튼 진짜 맛있어요. 그 떡볶이는 막 그 말 그대로 떡볶이가 꿀맛이 나. <laughs> 그런 정도로 맛있는데 그 떡볶이가 가장 맛있었어요. 제 인생의 최고의 떡볶이였어요. 대충. 아무튼 그렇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찍을게요. 이상입니다.